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오늘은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인류가 초창기에는 모든 시나 노래 그리고 어떤 문학의 주제는요, 태양이었어요. 왜냐하면 태양은 생명과 같았으니까요. 근데 현대사회로 오면서요, 불과 빛이 제공되다 보니까요, 그 주제가 바뀌게 되었어요. 모든 노래와 시와 문학의 주제가요, 사랑으로 옮겨갔어요. 여러분들도 노래방에 가셔가지고요, 그 노래책을 펼쳐보시면요, 거의 95% 이상이 사랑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사랑이란 감정이 과연 무엇인가 상당히 어려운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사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랑을 나타내는 영어에는요, love가 있죠. love의 어원은 루피안, 루본, 루버 이렇게 되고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았어요. 한자를 파자해 보니까요, 한자 사랑하다는 엔데요. 이걸 중국 사람들은 아이라고 부르죠. 이 말은 아끼다 해서 나온 말인데요. 마음을 다가가 내붙이다 뜻이에요. 따라서 love의 진짜 의미는요, 마음을 맡기다 해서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love 하게 되면요, 내 붙이에서 나왔다고 보면 돼요. 마음을 맡기다 뜻이에요. 그래서 사랑, 애정, 좋아하다 뜻이죠. lovely 하게 되면요, 사랑스러운 귀여운 뜻이 되겠죠. love에 관한 여러 단어들을 살펴보면요, leave란 단어가 있어요. 이 말은 내 붙이다 뜻이니까요, 내버려둔다 뜻이에요. 그래서 허가, 허락, 휴가란 뜻이 있어요. 마찬가지로요, leave란 말은 내 붙이에 대해서요, 기꺼이, 쾌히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맡기는 사람이니까요, 레몬이 돼요. 내 맡기는 사람이 되죠. 그래서 애인이나 정부를 나타내요. 그 다음 중요한 한 단어가요, 리비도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게 내 붙이는 정도로 나타내는 말이죠. 내 붙이 도가 되겠죠. 그래서 애욕이나 성적 충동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이거는 심리학자 프로이트가 주장한 성본능의 에너지를 표현한 말이에요. 저도 프로이트의 성에 관한 책을 읽어봤는데요. 사실 머릿속에 확 들어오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하나의 그냥 주장이니까요. 그런 것 같아요.
또 love에 관한 말이요. 변했어요. believe란 말이 되죠. 그럼 believe는 be는 붙었다 뜻이니까요. 그럼 바로 붙어서 내 마음을 맡기는 거예요. 그게 믿는 거죠. 그래서 믿다, 신용하다, 인정하다, 여기다 이런 말이 되죠. 명사형은 belief, 믿음이 되겠죠. 사도신경도 여기에 이런 뜻이 갖고 있어요. 그 다음요, furlough라는 말인데 furlough는 퍽 내주다 뜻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내주기 때문에 휴가 또는 일시해고, 뭐 휴가하다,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좋아하다는 말은요, love 말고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 like란 말이 있어요. 그럼 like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엮여에서 나왔어요. 즉 엮어진 몸, 같이 엮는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서로 엮으니까 좋아하다, 마음에 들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like 안에는 좋아하다 뜻 말고도 닮다라든지 뭐뭐와 같은 이란 말이 엮었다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like하고 관련된 단어를 보면요, alike 하게 되면요, 서로 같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라는 뜻이 되고요. 반대말은 dislike나 mislike를 쓰는데요. dis는 뒤져니까 나쁘다 뜻이 되고요. 그래서 싫어하다 뜻이 되고요. mis도 마찬가지로 미워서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미워서 like니까요. 엮는 것을 미워하니까 싫어하다 뜻이 되는 거예요. 크게 뜻이 다르진 않아요. 비슷해요. 이제 좋아하다와 뭐 사랑하다 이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았으니까요. 사랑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사람들은 크게 사랑을 네 가지로 표현해 가지고요. 아가페, 에로스, 필리아, 스트로게 이렇게 이제 표현했어요. 아가페는 신의 희생적 사랑이고요. 에로스는 남녀 간의 사랑이고요. 필리아는 우정적 사랑을 나타내고 스트로게는 혈족이나 그다음 군주와 신하 사이 그 관계를 나타내는 사랑이라고 보았는데요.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요. 아가페라고 하는 것들인데 발음은 아가페이 또는 에그페이라고 불러요. 이거는 희랍어라기보다는 히브리어에서 나온 건데요. 그 히브리어를 자세히 보면요, 대개가 경상도 방언하고 거의 일치해요. 근데 아가페에 대해서 어떤 책을 찾아봐도요, 정확하게 이게 무슨 뜻이다라고 이야기 나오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마지막 그 단서가요, 죽은 사람에 대해서 아까워한다 하는 그런 뜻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것은 경상도 방언에 아까워하는 말에서 놓았다고 볼 수 있어요. 즉 아껴주는 신의 타상적 사랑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것은 아가페라고 하기도 하고요. 초기 기독교의 회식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아껴준다 해서 아까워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가페이는 아까워에서 나왔다고 보면 돼요.
두 번째는요, 남녀 간의 사랑을 나타내는 말인데 이건 에로스라 그러죠. 에로스는 어디서 나냐면요, 욕정이 일어난다 해서 나온 거예요. 일어서예요. 근데 이 에로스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아프로디테의 아들이고요, 사랑의 신이에요. 그래서 이 뜻은 감정적으로 또는 바라는 어떤 성적으로 바라는 그런 사랑이에요. 예, 생의 본능이라 부르고 성적 욕구를 의미하고요. 소행성의 이름이기도 해요. 근데 이 에로스는 로마에 가면요, 큐피드라 그래요. 큐피드는 뜻이 뭐냐면요, 끌어피다니까 욕망이 끌어오르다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랑의 신인데 로마의 신이에요. 미소년을 나타내고요, 사랑의 사자를 의미해요. 거기서 에로스에서 나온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요. 몇 개를 살펴보면요, erotic 하게 되면 형용사형이 되어가지고 성애의, 애욕의 색정적인 뜻이 되고요. 색을 좋아하는 이런 뜻이 있어요. 마찬가지로요, 에로토라고 하면 일어들어다 뜻이니까요. 에라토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서정시나 연애시를 주관하는 뮤즈 중에 한 명이에요. 그 다음 또 중요한 말이에요. pederasty란 말인데요. Pederasty 할 때 ped란 말은 비다란 말인데요. 모자라다 뜻이에요. 그럼 모자라다 뜻은 뭐냐면요, 아이를 의미해요. 어린아이를. 그러니까 어린아이나 그 동물의 새끼를 다 비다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말은 어린애라 뜻이고요. eros란 것은 욕정이라는 뜻이 되니까요. ty는 되하는 명사형 의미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에게 욕정이 일어나는 것이 되는데요. 이게 소아 성욕이라 부르는 거예요. 이거는 변태적인 어떤 그 욕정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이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는 불법으로 되어 있고요. 또 이걸 하면 사실 큰 죄가 돼요. <laughs> 자, 근데 변태란 말은 또요, 영어로 pervert라 그래요. Pervert. 그럼 pervert는 퍽 비틀어졌다 뜻이에요. 그럼 예, 퍽 비틀어진 사람이 바로 pervert라 그랬어요. 예, 변태라고 이야기해요. 이번에는요, 세 번째 사랑인데요. 필로라 그래요. 필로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팔려에서 나온 거예요. 정신이 팔린다 뜻인데요. 상대방이 잘 되게 하는 순수한 사랑을 의미해요. 친구 간의 사랑이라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예를 들면요, 필라델피아란 말이 있어요. 그럼 필라델피아는 필라라는 것은 금방 팔려니까요, 좋아하다 뜻이고요. 은은 하나란 뜻이고, 델피아란 말은요, 델파이라는 도시에서 나왔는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요, 아이가 들어 보이는 것처럼, 아이가 들어선 것처럼 해서 불룩하게 생겼어요, 도시가. 그래서 자궁이란 뜻이에요. 델포이라고 부르는데요. 아폴로 신전이 있는 그리스 그 고대 도시를 의미해요. 그래서 필라델피아란 말은, 필이란 말은 좋아하다 뜻이고, 어는 하나고 델피아는 자궁이니까요. 하나의 자궁을 좋아하다는 뜻이니까요. 즉 같은 자궁을 쓴 형제처럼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필라델피아는 펜실베니아에 있는 도시 이름이에요. 뜻은 그런 뜻이에요. 형제처럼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단어가요, philand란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앤드루하고 안드로이드 할 때 그 안드로 하는 말은요, 원래 앤드로포에서 나온 말인데요. 앤드로포는 선교시에 남성의 역할을 나타낸 거예요. 안드로 바가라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 사실은 조금 뭐 선교시 이야기니까 그렇죠. 그래서 안드로포란 말은 남성기를 나타내는 말에서 남자를 뜻하는 말을 해서 다시 인간이나 사람으로 이렇게 뜻이 자꾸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안드로이드 이렇게 하면요, 사람처럼 보이다, 여기지다 해서 나서 인간 같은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 이름에서도 앤드류 하면 남성, 남자다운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phil and 이렇게 하면요, 그냥 안 들어가는 거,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필, 좋아하다 뜻이니까요. 여자를 쫓아다니다, 엽세가 되는 뜻이 돼요. 마찬가지로 앤드로포에서요, philanthropy 하게 되면요, 아까 anthropy가 사람으로 바뀐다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좋아하다 뜻이 돼서 박애, 자선, 뭐 자선 선물 이런 뜻으로 바뀌어요. 박애주의자 하면 philanthropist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번에는요, 하모니란 말은 잘 아시잖아요. 하모니는 무슨 뜻인가 하면요, 이어 모았다 해서요, 조화란 뜻이에요. 그럼 필하모니 하면 필은 좋아하다 뜻이니까요, 하모니를 좋아하다 뜻이니까 필하모니 하면 음악을 애호하다, 교향악단 이런 의미예요. 그 다음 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필로폰, 필로폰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럼 폰은 니폰이라는 일본에서 나온 말인데요. 필 니폰에서 일본을 좋아한다 이런 뜻이에요. 즉 일본인이 좋아하는 각성제 상표 이름인데요. 이건 마약이기 때문에 불법이에요. 예. 그 다음 또 단어가요, 필 들어간 말이 philosophy란 말이 있어요. 근데 philosophy는 philo는 금방 말씀드렸듯이 좋아하다 뜻이고요. sophy는 살펴에서 나왔는데요. 살펴보는 지혜란 뜻이에요. 그래서 지혜를 좋아하니까요, 철학, 지식에 또는 철학 체계를 의미해요. 이 살펴라는 말이 여기에 있어요. 뭐 옛날에 어떤 그 아주 아름다운 그 여자 배우가 있었는데요. 소피 마르소가 있었어요. 그 소피 하니까 <laughs> 우리 한국말로 소피는 소변이잖아요. 그건 소변이 마렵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소피란 말은 살피니까 지혜를 뜻해요. 그래서 여기에 관한 말이에요. 또 sophomore란 말이 있어요. sophomore란 말은 2학년 학생을 말하는데요. 무슨 뜻인가 하면 살펴라는 말은 지혜란 뜻이고요. more란 말은 막으란 뜻이에요. 즉 지혜가 막혔다 뜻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 1학년 때는 이제 우리가 freshman이라 그래요. 즉 아주 신선하니까 1학년 때는 좋아하는데 2학년 되면 조금 안다고 깝죽거리잖아요. <laughs> 근데 3, 4학년이 볼 때는 얘들이 뭐 하는 거야 하고 미숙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 쟤들은 지혜가 막혀있는 아이다 라고 생각해서 sophomore, 즉 지혜가 살펴가 막혔다 이런 뜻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sophomore 하면 아, 2학년 지혜가 막힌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는요, 네 번째 이제 사랑이 스트로게예요. 이건 이제 그리스어이기 때문에 영어식 발음은 안 되고요. 그냥 스트로게라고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스트로지라든지 스토리처럼 영어에서 말하는 쌓아졌다 뜻이에요. 즉 쌓아서 질서 있게 되었다는 이야기예요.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린 질서 있는 사랑을 스트로게라고 불러요. 어떤 사랑이냐면요, 부모나 자식, 군주나 신하 또는 회사 동료 간의 이런 사랑, 관계에서 어쩔 수 없는 본능적 사랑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추가하면요, platonic 사랑이라는 게 있어요. Platonic love라는데요. Platonic이란 말은, 플라톤은 뜻이 펼쳐둔 이 뜻인데요. 어깨가 넓다는 뜻이에요. 어깨가 <laughs> 넓은 사람이 플라톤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은 책 이름이 심포지엄이었어요. 소크라테스가 문학에서 영감을 받아요. 그래서 사랑이란 뭐냐 하면 지혜를 얻는 수단으로 생각하고요. 마음과 영혼을 단련시키고 정신적인 것에 집중해야만이 그 어떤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남녀 간의 사랑은 전혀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platonic love를 하면 즉 정신적인 사랑을 의미해요. 육체적인 것은 전혀 배제된 그런 정신적인 사랑을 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platonic love라고 그래요. 그 외에 사랑에 관한 것들은